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책임지는 슬기로운 건강백세입니다. 혹시 매일 챙겨 드시는 혈압약 제대로 복용하고 계신가요? 혈압 관련 질환은 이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질환이 되었는데요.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무심코 먹는 음식이나 음료가 혈압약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혈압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혈압약과 음식의 궁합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꼭 피해야 할 음식과 음료는 무엇인지, 또 혈압약을 더욱 효과적으로 복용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정 음식과 음료를 주의해주세요. 혈압약은 특정 음식이나 음료와 함께 섭취할 경우 약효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 중 칼슘 채널 차단제 계열의 암로디핀은 자몽과 함께 섭취할 경우 자몽에 함유된 푸라노쿠마린 성분이 약물 대사 효소인 씨와이피 삼 에이 사를 억제하여 혈중 약물 농도를 과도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저혈압, 두통, 어지러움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자몽 주스나 자몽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에이씨 억제제나 에이알비 계열의 혈압약은 혈중 칼륨 농도를 높일 수 있으므로 칼륨이 풍부한 식품인 바나나, 시금치, 감자 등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고칼륨 혈증은 근육 약화나 심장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나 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릴 수 있어 복용 전후 이십삼 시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는 혈압약의 효과를 방해하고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복용 기간 동안에는 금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약 복용 시간을 꼭 지켜주세요. 혈압은 아침 기상 후 활동을 시작하면서 서서히 오르기 시작해 오후에 정점을 찍고 밤에는 낮아지는 일주기 변동을 보입니다. 대부분의 혈압약은 이러한 혈압의 일주기 변동에 맞춰 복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만약 복용 시간을 놓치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용해야 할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았다면 생각난 즉시 복용하고 다음 복용 시간은 평소대로 지키면 됩니다. 하지만 다음 복용 시간이 임박했다면 절대 두 배로 복용하면 안 됩니다. 약의 과다 복용은 오히려 저혈압 쇼크 같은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 의사와 약사의 지시를 따라주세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면 임의로 약 복용을 중단하거나 용량을 줄이곤 합니다. 하지만 고혈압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만성 질환입니다. 혈압약 복용을 갑자기 중단하면 혈압이 약을 복용하기 이전보다 더 높게 치솟는 리바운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압약 복용량 조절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약 복용 후 몸에 이상 반응이 있다면 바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그 수치를 기록하는 것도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혈압약 복용 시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약 복용 시 음식과 음료를 주의하고 복용 시간을 지키며 의사와 약사의 지시를 따르는 이 세 가지 원칙만 잘 지켜도 여러분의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예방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슬기로운 건강 백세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